캐나다 집값 정말 장난 아니죠. 그래서 정부가 아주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외국인 주택 구매 금지라는 건데요. 과연 이게 진짜 집값을 잡는 묘수일까요? 아니면 음, 진짜 문제를 슬쩍 가리려는 희생양일까요? 오늘 이 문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캐나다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질문 정말 가슴에 와닿으실 거예요. 내 집 마련의 꿈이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질까 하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이게 더 이상 그냥 뭐 막연한 느낌이 아니고요. 캐나다 전체를 뒤덮은 어떤 불안감의 핵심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백십만 달러. 이게 뭘까요? 바로 토론토의 평균 집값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십일억 원이 훌쩍 넘는 돈이에요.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죠? 바로 이 숫자가 지금 캐나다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문제점이죠. 지금 캐나다는 말 그대로 국가적인 주택 비상사태에 놓여 있습니다.
오백팔십만 채. 와, 이거 정말 상상이 잘 안 되는 숫자죠? 캐나다의 주택정책을 총괄하는 국가기관, 바로 모기지 주택공사 씨엠에이치씨가 내놓은 수치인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이만큼의 집을 더 지어야만, 그래야만 집값이 좀 안정될 거라는 얘기예요. 이건 뭐 토론토나 밴쿠버만의 문제가 아니라 캐나다 전체가 겪고 있는 아주 거대한 문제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정부가 내놓은 해결책은 뭘까요? 이 심각한 위기 앞에서 정부가 꺼내든 아주 대담한 해법이 바로 외국인 구매자 금지법이었습니다.
이 법 정말 속전속결로 진행됐습니다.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에 의회에서 통과되자마자 바로 다음해 일월 일 일부터 시행됐고요. 심지어 최근에는 이걸 이 년 더 연장해서 이천이십칠 년 초까지로 못 박았어요. 그만큼 정부의 의지가 아주 강력해 보이죠?
그럼 이 법에서 말하는 비캐나다인, 즉 외국인은 대체 누굴 말하는 걸까요? 이게 그냥 시민권이나 영주권 없는 개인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외국 법인 그리고 외국 자본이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캐나다 기업까지도 다 포함됩니다. 생각보다 그 범위가 꽤 넓죠.
그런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모든 외국인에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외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미 캐나다에서 취업 허가를 받고 일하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유학생, 그리고 캐나다인과 결혼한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집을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뒀습니다.
자, 세 번째 파트, 평가입니다. 그렇다면 이 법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실제 영향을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합니다. 애초에 말이죠. 외국인들이 캐나다 집을 그렇게까지 많이 사고 있었을까요? 그 비중이 얼마나 됐을까요?
정답은 놀라지 마세요. 단 이 퍼센트였습니다. 캐나다 모기지 주택공사 씨엠에이치씨의 내부 자료를 보면요. 이 법이 만들어지기 바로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외국인 구매 비중은 고작 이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자, 이 숫자를 딱 보고 나면 이 정책이 과연 진짜 효과가 있을까 하는 아주 큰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죠.
한 부동산 전문가는 이 상황을 아주 날카롭게 꼬집었습니다. 이건 경제 정책이나 주택 정책이라기보다는 그냥 정치적인 정책에 가깝다고요. 한마디로 보여주기식 아니냐는 거죠.
정부의 목표와 전문가들의 현실 진단, 이게 이렇게나 다릅니다. 정부는 집은 투기 수단이 아니라 캐나다인이 사는 곳이어야 한다는 멋진 목표를 내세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나요? 진짜 문제는 공급이 부족한 건데 정부가 엉뚱한 데서 범인을 찾고 있다고 비판하는 겁니다. 문제의 본질을 외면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그동안 캐나다 주택시장이 좀 잠잠해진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그게 이 금지법 때문이 아니라고 입을 모아요. 진짜 이유는 뭐냐? 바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던 금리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대출 이자가 비싸지니 집을 사기 어려워진 게 당연하잖아요.
네 번째, 숨겨진 비용과 결과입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했더라도 모든 정책에는 의도치 않은 부작용이 따르기 마련이죠. 이 법이 낳은 숨겨진 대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단순히 그냥 경제적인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앨버타 대학 같은 곳에서 열심히 연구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외국인 교수나 미래를 꿈꾸며 공부하는 유학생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캐나다에 기여하고 여기서 뿌리 내리며 살고 싶어도 이 법 때문에 집을 구하기가 어려워지면서 미래가 불확실해지는 겁니다.
더 크게 보면 캐나다라는 국가 브랜드 자체에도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똑똑한 인재를 한 명이라도 더 데려오려고 그야말로 전쟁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정책은 캐나다가 내세워온 모두를 환영하는 다문화 국가라는 이미지에 흠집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 투자가 가져다 주던 긍정적인 효과들도 놓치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주 정부가 걷어들이던 비거주자 투기세 수입, 또 새로운 집을 짓는 데 꼭 필요한 투자 자금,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 임대주택 공급까지요. 한 보고서를 보니까 투자자들이 지난 십오 년간 캐나다 사 대 도시에 무려 이십만 채가 넘는 콘도 임대 물량을 공급했다고 해요. 이런 기여가 싹 사라진 셈이죠.
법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국적을 기준으로 주택 구매를 아예 전면 금지하는 게 과연 캐나다 헌법에 맞는 거냐, 이거 차별 아니냐 하는 심각한 질문이 제기되는 거죠. 물론 과거에 외국인에게 세금을 더 물리는 건 괜찮다는 판결이 있었지만 세금을 더 내게 하는 것과 아예 금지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진짜 해결책은 뭘까요? 그럼 비판만 할 게 아니라 전문가들이 제안하는 진짜 해결책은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의 제안은 아주 명확합니다. 결국 핵심은 공급이라는 거예요. 첫째, 낡은 규제, 특히 그 zoning이라고 하죠. 이걸 풀어서 집을 더 많이, 더 빨리 지을 수 있게 해야 하고요. 둘째, 정부가 직접 나서서 저렴한 공공주택, 비영리 주택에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 투기는 무작정 금지할 게 아니라 단타 매매 같은 투기성 거래에는 높은 세금을 매기고 장기적인 투자는 장려하는 식으로 정교하게 설계된 세금 제도를 활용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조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외국인 구매자 금지법, 과연 주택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의미 있는 노력일까요? 아니면 훨씬 더 근본적이고 복잡한 문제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돌리게 하려는 편리한 핑계에 불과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 나가는 것에서부터 진짜 해결책을 향한 첫걸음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